엄마가 이거 북어국 해줄게. 엄마 그 북어국 해줄 테니까 얌전히 있어. 알았지? 북어국 맛있게 해줄게. 아유, 착해. 북어국 해줄게. 조금 더 가서 기다려. 가서 앉아있어. 가시를 발라놓고 연부를 빼야, 응? 이따 너무 흐물흐물해지면 이게 살인지 가시인지 모르거든요. 자, 엄마를 위해서 기도. 오늘 지금 엄마 지금 어저께 퇴원했는데 봐봐, 엄마 봐. 너무 대견하지? 와, 바니 최고 최고. 자, 오늘 엄마를 위한 아침밥 기도 빨리 드리겠습니다. 엄마가 빨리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이 착해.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앉아, 기다려. 앉아, 기다려. 옳지, 기다려야지. 옳지, 착해라. 아이 착해. 엄마부터야 지금은. 언제나 엄마부터지만. 자, 오케이. 자, 자, 자. 옳지, 기다려. 자, 이게 너무 크게. 자, 그리고 앉아, 앉아. 기다려. 근데 앉아. 옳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니. 코코. 아이 착해. 얼마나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옳지, 아이 착해. 바니. 엄마 봐. <laughs> 바니 봐. 우리 바니 아픈데도 너무 잘 먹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바니. 옳지. 아이, 코코 착해. 옳지. 그렇게 얌전히. 옳지. 옳지. 얌전히. 옳지. 아이 착해. 아이고, 아이 착해. 자, 바니야. 응. 옳지. 자, 코코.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옳지. 응, 자, 옳지. 코코. 코코. 아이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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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먹고 있어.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얌전히 기다려. 잘 먹었잖아. 옳지. 자. 옳지. 아니, 너무 잘 먹어. 진통제가 없긴 하지. 그리고 내가 전화로 물었는데 항생제. 이따가 이제 저녁 먹고.
상추 앉아. 앉아, 상추. 나머지 먹게. 앉아. 상추 앉아. 상추 앉아. 상추 앉아. 옳지. 네, 라스트야. 자, 착하게. 옳지. 옳지. 자, 이거 다 많이 주자.
상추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되게 안 좋아. 상추야, 응, 왜 이렇게 슬퍼? 응, 진짜. 엄마 빨리, 엄마 아프지 말라고. 응, 엄마 빨리 나서요. 그거 좀 속상했어. 엄마 아파서. 응.
에이, 착해. 상추가 껌이고 뭐고 지금 입맛이 없어. 다 엄마 걱정하고 있어. 아마 쪼꼬미도 걱정하고 있지만 이제 껌이 거기 남아 있으니까.
얌전하게. 아이, 착해.
음.
전 첫 번째
상추는 계속 엄마만 쳐다보는 것 같아.
이 너무 완성도가 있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누가 이기지?
응? 엄마 괜찮나? 저 봐.
그랬습니다.
아, 한결같이 엄마만 쳐다보네.
정말 정확히 5대5의 상황인 것 같은데요. 개인적인 취향으로 놓고 본다면 그루비룸 팀에 한 표를 주고 싶네요.
에이, 착해. 에이, 상추 착해. 옆에 가지도 않고 일부러.
와, 근데 아 진짜 너무 소름 돋네, 두 개.
착해, 착해. 에이, 착해. 에이.
자, 그루비룸 팀 양승호 오동환 학생과 행주보이비 팀.